유하심입니다. 무기 복구 잘 하셨나요? 어, 저 같은 경우는 좀 착각하긴 했어요. 그 전날까지 강화를 해놨어야 됐는데 제가 어, 다음에도 되는 건 줄 알고 <laughs> 그래도 그 전에 미리 터트려 놓은 사마왕조 활이 예, 십이가 떴습니다. 뭐 스트레이트로 그냥 바로 떠가지고 좀 제가 요새 그 이렇게 영상을 찍는 컴퓨터 말고 다른 컴에다가 하고 있는데 좀 거기가 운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서 자연산 전설도 뽑았거든요. 그리고 일단은 이거를 툭불을 만들어야 되는데 기존에 가지고 있던 사마왕조 활 파편 한번 만들어 봤고 투뿔로 원뿔에게 넣어도 어차피 성공확률은 오십 퍼센트이긴 한데 근데 이게 강화가 침식되면은 안 들어갈 것 같고 당연히 그래서 강화를 하면은 팔 강을 하면은 백 퍼센트 확정이지만 강화가 안 될 수도 있어가지고 그냥 한번 재련으로 오십 퍼센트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. 어? 된 건가? 오, 됐다. 아! 아, 근데 이게 툭불이 성능을 좀 그 후계자활 십일이랑 비교하자면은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아요. 그리고 제 생각에는 오십오 제 십 강하고도 그렇게 차이가 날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그래도 일단은 뭐 조금 경험치 한 몇백 정도 올라간 정도? 그래도 몇백이면은 괜찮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아무튼 그래서 무기는 일단은 뭐 사십오 제 레벨은 좀 낮긴 하지만 오십오 제에 비해서 그래도 뭐 괜찮, 강화, 강화 괜찮으니까 쓸만한 것 같고, 어, 나중에 만약에 제가 활을 좀 더 좋은 활을 얻을 수 있으면은 뭐 압제자는 당연히 못 얻을 것 같고요. <laughs> 그래도 한번 비교해볼까요? 어, 십, 십 강. 아, 압제자는 뿔 하나만 붙어도 일단 너무 압제되네요. 예, 그 다음에, 아, 새벽 은빛 활이나 의의 영수 활로 해야 되는데, 뭐 다른 거에 비해서는 뭐, 음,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쓸만하다. 십 강으로 따지면은 뭐 그렇게 생각하고 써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은, 오케이, 좋아요. 이제 아주 마음에 듭니다. 그래서 무기는 일단 당분간은 졸업을 한 것 같고요. 어, 나머지는 이제 방어구랑 악세를 질러봐야 되는데 악세는 귀걸이를 미리 질러놓아야 될 것 같고 방어구가 팔 강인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제 방어구 부분이 좀 헬이 되지 않을까, 올침식이 되지 않을까 약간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만약에 방어구 받기 전에는 제가 미리 강화를 한꺼번에, 한꺼번에 하려고요. 그냥 침식 되더라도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 해가지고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특별 강화 주문서는 방어구에 쓰기에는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. 방어구는 쓸만한 애가 없어가지고 음, 무기나 악세에다가 발라야 된다고 생각해서 일단은 음, 오늘은 뭐 사막왕조 활 십이를 띄었다. 십이가 십이를 띄었다 <laughs> 정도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즐거운 푸전 되세요. 류바 씨였습니다.